자, 그래서 JWT 토큰을 이제 한번 뭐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제이더블유티라고 T라고 치고 들어오면 뭐 이런 사이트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의 JWT 토큰에 대한 공식 홈페이지인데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해시 값이 나옵니다. 그래서 어, header 쪽에 그러니까 세 가지의 그 가, 데이터를 가지고 얘를 해시 값을 만들어내는데 어, 일단 얘에 대한 알고리즘, 이 해시 값을 만들어내는 알고리즘에 대한 정의랑 얘 타입이 제이더블유티라는 이런 내용을 담은 내용이랑요. 자, 그리고 payload 쪽에는 실제 데이터, 요 토큰에 담을 데이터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name, 뭐 여러 가지 뭐 name이나 에이지나 뭐 혹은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어 이게 넣, 넣어 드리, 넣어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넣어주고 그 다음에 기타 등등 뭐 또 데이터 관련된 세 가지 데이터가 있고, 그리고 암호화된 암호 키도 있어요. 암호키 관련된 것도 여기다 들어가서 예, 그것들을 요 세 가지로 나눠진 요 데이터들을 네, 어 이제 짬뽕해서 바꾸고요. 제가 만약에 여기 존 하고 이렇게 적힌 애를 좀 다르게 바꿔보자면요. 여기 있는 해시 값들이 막 바뀌죠. 뭐 요 데이터도 바꾸면 바뀌죠. 그래서 요 데이터에 플러스 시크릿 키를 기반으로 해서 얘를 이제 해시 값으로 이제 인코딩 한 다음에 어, 요것들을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 가지고 요 토큰 값이 예, 그 클라이언트 쪽으로 보내지는 거예요. 디비에 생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decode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. 그, 서, 그 클라이언트 쪽에서도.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조금 설명드리면, 자, 일 세대는 뭐 이제 아이디 패스워드를 담아서 보낸다 했죠. 자, 일 세대 같은 경우는 자, 요청을 보낼 때 아이디랑 이제 패스워드가 있었고, 자, 이 세대 같은 경우는 토큰을 디비에 저장을 시킨다 했죠. 보통 토큰이 뭐 이런 식으로 아마 뭐 난수화된 느낌으로 이렇게 있었을 거예요. 얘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그냥 고유 식별할 수 있는 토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어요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난수화된 번호를 뭐 보냈고요. 자, 근데 삼 세대에서는 이제 자, 디비에 저장도 안 하고 CPU 연산으로 이제 그 JSON 토큰에 대한 뭐 암호화나 그러니까 인코딩이나 뭐 decode, decoding, 뭐 encode나 decode 이런 것들을 처리하고요. 그리고 요 토큰 데이터가 그냥 고유한 키값 정도로 쓰이는 게 아니라 예, 어떠한 데이터를 담아서 보낼 수 있었어요. 아까 전에 이제 어, 여러분들이 뭐 앞에 있는 세 가지 뭉탱이가 있었죠. 앞에 있는 애랑 뭐 뒤에 있는 애 있었는데 중간에 있는 요애가 데이터 영역인데, 아무튼 여기에다가 어떠한 토큰을 발급할 때 내가 담, 담아서 보내주고 싶은 데이터를 보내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이름이라던가 예, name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뭐 그 그 데이터를 뭐 이렇게 담아서 보내줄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 가지고 뭐 아이디, 번호, 뭐 나이, 뭐 이름 뭐 이런 것들을 담아서 이제 토큰으로 발급하면 브라우저 쪽에서 이 토큰을 발급받은 걸 받은 다음에 얘를 decode해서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암호화된 그 해시값 같은 것들을, 예, 해시값을 얘를 다시 해서 복호화해서 원래 원문대로 쓸 수가 있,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 안에 이름이라던가 얘에 대한 뭐 패스워드라던가 뭐 얘에 대한 고유 번호라던가 이런 것들을 클라이언트 쪽에서 쓴다거나 혹은 그 값 가지고 어떤 필요한 데이터를 요청 보낼 때 쓴다거나 그래서 여러 가지를 활용할 수가 있어요. 이 JWT 토큰을 쓰면. 자, 그래서 이 JWT 토큰은 그러면 위변조가 일단 backend에서 발급하고 front 쪽으로, 아, 클라이언트 쪽으로 넘기면 위변조의 위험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저희가 사진 같은 거 이제 그 저작권 같은 거 보시면 워터마크 같은 것들이 안 보이, 알게 모르게 이렇게 들어가 있죠. 사진에 보이진 않지만 뭐 이런 데 조그만하게 있다던가 혹은 뭐 전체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 어떠한 패턴을 집어넣고 얘를 특수한 어떤 프로그램을 돌리면 얘를 검증해서 얘가 불펌을 했는지에 대한 검증을 하죠. 예, 그런 것처럼 JWT 역시 아까 전에 어떠한 이제 세 가지가 있었죠. 예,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여기 세 가지 header 쪽이랑 payload랑 예, 뭐 이쪽 세 가지에서 어, 여기는 뭐 어떤 특정 기준점에 있어요. 얘는 뭐 어떤 타입이고 뭐 알고리즘이 뭐고 얘는 실제 데이터 담기는 곳이고 예, 여기는 이제 관련해서 그 암호하는 그 시크릿 키 관련된 뭐 그런 쪽이에요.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예, 요렇게 어 이제 그 해시 값을 만들어낸다 했어요. 자, 그러면 저희가 이 해시 값을 만들어내는 내부적으로 제이더블유티의 암호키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암호키는 탈취되면 절대 안 되겠죠. 그래서 그건 backend 쪽에 저장되어 있고 그 암호키를 기반으로 예, 정해져 있는 건 요 두 개잖아요. 암호키는 어, 그러니까 숨겨져 있는 값은 암호키 하나고 요 두 가지는 어, 내가 이제 요건 딱 정해져 있는 값이어서 누구든지 거의 알 수 있는 거고 얘는 내가 필요한 사용자 쪽에 클라이언트 쪽에 넘겨야 될 데이터들이죠. 그러니까 얘는 오픈될 수 있는 값들이고 요 밑에 하나는 오픈되면 안 되는 값이죠. 그래서 요 두 가지 혹은, 혹은 요 중간에 있는 요 데이터 영역을 전달할 때 어, 저희가 시크릿 키를 이용해서 요것들을 어떤 알고리즘에 딱 집어넣으면 그거 가지고 얘를 식별을 하는 거예요. 얘가 유효한 인지에 대해서 예, 그 인지할 수 있도록 요걸 가지고 한 다음에 던져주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게 만약에 시크릿 키 기반으로 했을 때 결과물과 약간의 오차가 있다면 얘는 어, 유효하지가 않겠죠. 그래서 요것들을 그런 식으로 검증을 해냅니다. 그래서 그런 방식을 쓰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JWT 장점 첫 번째는 데이터를 담을 수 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거만 기억하세요. 서버 예, 그 검증을 하지 않아도 된다. 그러니까 토큰을 발급해주는 최초 행위만 하면 되지, 내가 인가를 할 때마다, 그러니까 인증 인가, 그러니까 인증은 여러분 로그인하는 거고 인가는 내가 활동하는 데 있어서 얘를 계속해서 허락을 해주는 그런 걸 말합니다. 그래서 인가를 할 때 서버 쪽 부하를 낮출 수가 있다. 그래서 씨피유를 쓰기 때문에 딱히 서버에 대한 뭐 select 그 문을 계속해서 뭐 요청을 한다거나 이런 거를 안 해도 된다. 그래서 이런 JWT 방식을 쓰면 네, 장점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.